네, 안녕하십니까. 골마의 허석호의 엄근진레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골프를 치다가 보면 상체 위주로 우리가 이 움직임이라든지 뭐 이런 한 부분들은 좀 많이 신경을 쓰는데, 사실 하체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좀 그렇게까지 중요해? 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근데 사실상 굉장히 하체가 가지고 있는 느낌은 큽니다. 크고 중요하고요. 그래서 하체에 대한 움직임에 대한 중요성, 왜 써야지 되는지, 그리고 그 하체 쓰는 동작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매번 스윙을 할 때 보면 뭐 손이 어느 정도의 위치, 뭐 예를 들어 스타트를 해서 뭐 30cm가 갔었을 때 헤드가 어느 위치에 와 있어야 되며, 그때 헤드의 모양의 각도를 뭐 정확하게 쟀었을 때 뭐 몇 도가 열렸고 몇 도가 돼야 되고, 그걸 만약에 설사 알았다고 쳐요. 내가 설사 그걸 알았다고 친다고 하더라도 내가 매번 칠 때 그 각도를 다 측정을 해놓고 내가 일일이 재고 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1도, 2도의 그런 그 백스윙 할 때에 다운스윙 할 때에 그런 부분들이 약간 틀어지고 좀 일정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결국 중요한 거는 임팩트 맞을 때 내가 원하고자 하는 클럽의 페이스의 앵글이 임팩트 때 이루어진다 그러면 내가 공이 원하는데 공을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 타이밍이나 리듬을 맞춰주는 게 상체가 아닌 저는 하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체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제일 먼저 어드레스를 좀 하셨을 때 내 발의 위치에 힘이 어디에 지금 제일 많이 가 있는지를 좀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의 아마추어 분들은 보면 이거를 많이 하세요. 예, 발이 앞쪽으로 이렇게 들린 상태에서 이렇게 탁 하게 되면 뭔가 힘이 빠지고 내가 엉덩이가 착 뒤쪽으로 이렇게 가라앉음으로 해서 안정감을 느끼시는데, 내가 이렇게 되게 되면 하체 백스윙을 들었을 때 하체의 움직임이 거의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발가락 앞쪽에 내가 거의 힘을 한 번, 두 번 정도 딱딱, 이렇게 제가 지금 스파이크가 이렇게 움직일 정도로 앞쪽에 힘을, 엄지발가락에 힘을 좀 딱 한 두세 번 이렇게 넣게 되면 그쪽에 딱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살짝이요. 너무 많이 주시는 것도 좋지 않고. 내가 아까 체중이 이렇게 되면 앞쪽으로 와 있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내가 살짝 상체만 굽혀주게 되면 이게 그 제일 좋은 그 셋업의 어드레스입니다. 그렇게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내가 오른쪽으로 백스윙이 딱 오게 되면 무릎은 거의 처음에 어드레스 하고 있었던 정면의 모양이 만들어지고요. 골반이 약간 이렇게 약간 앉으면서 이렇게 접히는 듯한 느낌이 드시는 거를 느껴지실 거예요. 그 다음에는 하체에서는 왼쪽에 무릎 부분이 항상 먼저 리드를 해줍니다. 백스윙을 하셨을 때 이렇게 왼쪽 무릎이 따라왔다 그러면 제일 먼저 제자리로 돌아가줘야 되는 게 왼쪽 무릎이에요.
그래서 왼쪽 무릎이 여기서 약간 바깥쪽으로 오히려 따라올 때는 약간 안쪽으로 딸려왔다는 느낌이 들지만 다운스윙을 할 때는 왼쪽으로 약간 탁 친다라는 느낌이 있으셔야 돼요. 내가 왼쪽으로 탁 쳤기 때문에 무게라는 중심 자체가 안쪽에 있던 게 약간 바깥쪽으로 디뎌주면서 딱 버텨주는 느낌이 나죠. 예. 그래서 그 부분까지 한번 제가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 올렸을 때 왼쪽 무릎이, 물론 당연히 오른쪽 무릎은 버텨주면서 왼쪽 무릎이 살짝 따라 들어오지만 다운스윙 들어갈 때, 들어갈 때, 들어갈 때 왼쪽 무릎이, 왼쪽 무릎이, 왼쪽 무릎이 제자리를 찾아 들어오죠. 예, 그 이후에 임팩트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동작을 제가 만약에 좀 붙여서 동작을 한다 그러면 백스윙 올라가서 꼭 한 번은 백스윙 올리셔서 오른쪽에 체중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보면 어떻게 보면 체중 이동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체중 이동들이나 하체가 지금같이 이렇게 좀 쓰여지셔야지 스윙에 대한 상체에 대한 템포라든지 리듬이라든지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훨씬 더 좋아지실 수 있죠. 네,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이제 하는 이제 하체의 움직임에 대한 동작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 이제 이걸 이제 우리가 흔히 선수들이 이제 스텝 스윙이라고 이제 많이 설명들을 합니다. 스텝 스윙에 대한 부분을 좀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셨다가 결국에는 백스윙을 하실 때 왼쪽 다리가 오른쪽으로 왔다가 다시 제자리로 들어가 주면서 치는 이제 이러한 스윙이고요. 일반 아마추어 분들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체중 이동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러한 하체의 움직임 좌우로, 물론 이제 이거를 하셨을 때 그런 타이밍이라든지 그 체중에 대한 밸런스가 잘 맞아야 돼요. 잘 맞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어떻게 처음 해보면 막 <laughs> 처음 하실 때는 막 올리셨다가 막 가기 바쁘고 막 맞추기 바쁘니까 그 잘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가 백스윙 하실 때 왼쪽 다리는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쫓아와서 내가 왼쪽 디뎌주고 툭 쳐주고, 이제 요거를 급하게 하지 마시고 동작을 하나하나 이제 끊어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시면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백스윙 가서 올라와서 다시 디뎌주고 치고, 네. 혹은 이게 어렵다고 하시면 내가 어드레스 쓰세요.
어드레스 쓰셔서 여기다 발을 모으세요. 그냥 여기다 딱 어드레스를 하시고 공에서 한 30cm 정도 떨어지겠죠. 백스윙, 왼쪽 딛고 치고. 네. 그래서 요걸 좀 더 빨리 하면, 네. 아니면 뭐 그냥 그것도 힘드시다라고 한다 그러면 발만 좀 살짝 요렇게 들으셔도 돼요. 뒤꿈치만 들었다가 탕 디디면서, 네, 요런 정도에 꼭 굳이 움직이지 않으셔도 되니까 내가 조금 이 지금 제가 앞에서 하고 있는 이러한 모양들, 예, 이런 허리에 이 모양을 조금 더 과하게 이제 하면서 내가 좀 그 느낌을 찾아가자는 건데, 예, 아마 분명히 내가 상체가 뭐 급하게 덤비고 싶다든지 내가 막 어디가 튀어나간다든지 막 그렇게 하더라도 내 하체가 내가 여기 발이 가 있지 않기 때문에 <laughs> 내가 나가고 싶어도 시작을 못 해요. 예, 그러면 인위적으로 내가 아무리 기다리려고 해봤는데도 잘 안 기다려지고 자꾸 덤벼서 나는 out-in 궤도가 많이 나와요. 찍혀 맞아요. 예, 어퍼 블로우가 안 맞습니다. 예, 뭐 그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저절로 하체가 이렇게 움직임을 줌으로 해서 클럽 패스라든지 상향 타격이라든지 전체적인 데이터들이 좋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하체의 움직임이나 이런 쪽으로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내가 out-in으로 치니까 올려가지고 내 손으로 막 인위적으로 얘를 만들어요. 그러면 내 축이라는 건 막 다 서가지고, 예, 뒤로 다 이렇게 흐트러졌는데 아무리 이 패스만 좋아지면 뭐 하냐는 거죠. 예, 설사 약간 out-in으로 들어오더라도, 예, in out으로 들어오더라도 내 축이, 골프의 축이라는 부분이 잘 살아 있어야 그게 훨씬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냥 단순하게 가파르게 치시니까 그걸 좀 완만하게 하시면 돼요 하면 손으로만 이렇게 만드시려는 분들이 많으세요. 너무 완만하고 너무 빨리 캐스팅 되니까, 예, 오히려 더 찍어 치세요. 예, 그러면 내가 그걸 하체나 이제 이런 내가 더 가파르게 들어와서 찍어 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고 그거를 그냥 손으로만 자꾸 만드시는 거예요. 하체의 쓰임이라는 게 골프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스텝을 밟고 하체 무릎, 허리라든지 골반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며, 예, 내가 임팩트 맞을 때 어떠한 모양이나 다운스윙 내려올 때도 어디가 제일 먼저 리드가 돼야 되며 그 이후에 내가 피니쉬를 했었을 때 얼마만큼 마지막까지 피니쉬가 잘 따라 올라와서 내가 피니쉬를 딱 잡아줄 수 있는지, 그런 하체의 움직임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 그러면 상체에서의 그런 리듬이라든지 모든 부분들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자꾸 하시면서 하체의 의존도를 조금 더 높여주시고 상체나 팔은 조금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따라 들어올 수 있게끔 해준다 그러면 훨씬 더 골프를 치시는데 도움이 되시고 내가 좀 더 좋은 결과, 좋은 데이터들을 만들기에 훨씬 더 유용하시니까요. 꼭 한번 이런 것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